아, 저기 들어가 버리네. 각을 살짝 잘못 잡았네. 살짝 뒤로 뺐어야 됐는데 선즈를.
今回の 任務をうまく見ていたようだ。
근데 각은 잡힌다. 왜 슬근슬근 각이 보이는 거지 대체 왜? 아, 크루 맞다. 크루스. 그래, 뭐가 빠졌다 했어. 그래, 크루스 써야겠다. 어딨냐. 파투스 너 잠깐 들어가봐. 너 빼고 얘들 얘들게.
みんな、私はサボるからよろしくね。
<laughs> 근데 아, 스즈란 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스즈란, 아, 스즈란 넣을까? 스즈란도 빨리 키워야 되긴 하는데 문제는 걔도 서포터야. 아, 서포터 칩이 모자라.
戦いの時だ。
아, 아이씨, 안 갖고 왔어. 으아, 서포트 칩. 아, 여덟 개. 으, 여덟, 여덟 개가 더 필요해.
焦らず順次撤退するんだ。
으, 스즈란 탈락, 스즈란 이전시켜주려고 모아놓은 건데, 아, 리, 링이 나왔어.
私がしんがりを務める。
야발. <laughs> 야발. <laughs> 마테르요 모두라다 모두라나요.
彼らは武器で私を安心して。
기또 다이조부가라.
大丈夫だから。みんな、助けに来たよ。命を奪うようなことはいたしません。わあ、本気で行くよ。
承知した。
私についてきて。永遠の故郷に帰りましょう。私がお守りします。警戒態勢。わあ、リンゴちゃん。
어?
黙っていろ。
거리 안 닿니? 아씨, 거리 안 닿네.
密林よ、私にうなずけ。行くよ。私に指図一匹も逃げられると思うな。
피가 안 달아요. 어, 스근스근 난다. 스근스근 난다. 어, 넌 절대 피 안 달아. 복구해.
わあ、みんな、こっち来て。
<laughs> 사 일. <laughs> 사 일이 들어가, 사 일.
命令を言いつけ。いい位置だ。
만약 얘까지 들어가면?
私に続 け。
아, 까비. 저기서 이제 팔 초를 버텨야 된다는 건데.
敵を視認した。
時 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。
바로 어그로 끌고
本気で行くよ。
크로스 센터로 나가고.
もう声を 出さないでね。
아이, 씨발.
命令を 黙っていろ。
크로스 회, 크로스 회피가 있는 것 같다, 중간중간에.
命令を。お前の攻撃は想定の通りだ。
いいよ。バイバ
데미지 왜 그래? 크로스 데미지 왜 그래?
イ。うん、リンゴちゃん、今日もよろしくね。
그, 크로스 데미지가 왜 그래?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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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뭐야? <laughs> 내가 뭘 본 거야? <laughs> 어! 어! <laughs> 준산이 hi요. 아직도 노멀이에요. 노멀을 못 깨고 있어가지고.
了解した。
어, 어, 크로스 데미지가 왜 그래? 어, 어, 내가, 나, 나, 내가 잘못 본 건가?
あ れ、私 の 出番？
어, 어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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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니겠지? 내가 잘못 본 게 맞겠지?
ここは私に任せろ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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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을 거야.
うん、リンゴちゃん、今日も よろし くね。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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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고 해줘, 제발. <laughs> 내가 본 게 틀린, 틀린 거라고 해줘.
目を 凝らせ。これこそがイベリアのデストレッツァ。
내가 뭘 본 거지? <laughs>
行くよ。
그냥 꺼져, 제발. 꺼져, 그냥. 꺼져, 꺼져. 보기 싫어. 꺼져.
火力で一気に制圧。黙っている。
うん、リンゴちゃん、今日もよろしくね。
분노.
モンスター、私に続け。了解した。
다 빠지고,
敵を死認した。
멈추고, 코러스 넣어주고,
警戒態勢。
기증론을 시작한다.
わあ、見てるところだった。
하나도 못 들어가. 제발 하나만, 하나만 못 들어가게 만들어. 할 수 있다. 으아, 방어력 들어간다.
私に指図。
一 匹も了解怪我はさせません。
네가 그렇게 나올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준비했다 이 말이야.
ここだよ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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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 아닌 듯.
うん、リンゴ ちゃん、今日もよろしくね。
이, 이건 좀 아닌 듯.
敵を死に、そいつらを逃がすな。
ドクター。
ああ、準備はできている。
自分のための戦いを。
決まった。
うん、みんな、こっち来て。
最適な役目を果たせ。
あれ、ここだよ。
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。
本気で行くよ。
命令をよくだよ。岩をよ。立ち上がれ。了解した。土が私の意志に応えてくれる。
命を奪うようなことはいたしません。
いい。
わあ、リンゴちゃん、今日もよろしくね。
悪くない場所だ。
아, 방어력 들어가서 안 된다 이거. 아, 좀 들어간다. 아, 안돼. 제발 그러지 말아줘. 들어가지 말아줘. 다 들어갔당. 아, 망했네.
敵を死に火力で一気に制圧する。
아, 피 다 탔다.
プログラム
딜러 모든 힐을 가동해라.
目を凝らせ。
エーバチェイン。
どこに行くの？
汝は我が恩敵なりか。顔老物に過ぎぬ。
自分のために戦い。父が私、大地こそが我が友。
ドクター、ここっていい景色だね。
抜刀。
된다고 해줘. 된다고 해줘.
みんな、こっち来て。
状況はどうした？
깼다! 비틀어서 깼다! 드디어! 와우! <laughs>
結果さえ伴うなら、ちょっと苦労するのも悪くないね。
도금 안 해요. 아, 도금 나중에 누구한테 빌려서 해야지 뭐. 어? 했네? 어? 한 거 아니야? 뭐야? 깨기 깼는데 도금이 된 거야 만 거야? 저기 뭐야? 도금 된겨? 된 거야? 뭐야 저게? 에? 에? 어? <laughs> 놀라서, 아니 깬 것 때문에 도금 된 거에 놀라지를 않아. <laughs> 반정 놀랐어. 어, 도금이 됐네? 이러, 그러니까 도금에서 우와 더 신나는데, 도금이 그러니까 깬 거에 지금 거의 팔십 트? 팔십 트를 한 것 같아요. 삼십 트, 그러니까 방송 안 할 때도 하고 방송 할 때도 해가지고 팔십 트는 넘는 것 같아요. 한 백 트 가까이 한 것 같아요. 요거 자체를.